윤아과 동완의 결혼식은 마치 동화 속 장면처럼 완벽하게 진행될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들이 꿈꾸던 아름다운 미래는 예상치 못한 한마디로 균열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다. 결혼식을 준비하던 어느 날, 동완은 윤아에게 너는 아직 너무 어린애 같아 라고 말했고, 이 말은 두 사람의 관계에 크나큰 파장을 일으켰다. 단순한 농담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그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신호였다. 동완이 윤아를 어린애 같다고 평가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결혼을 앞두고 두 사람은 미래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하지만 점점 더 분명해진 것은 결혼에 대한 두 사람의 관점이 크게 다르다는 점이었다. 윤아는 결혼을 낭만적인 시각에서 바라보았다. 그는 웨딩드레스, 화려한 장식, 영화 같은 로맨틱한 순간들로 가득 찬 결혼식을 꿈꾸고 있었다. 결혼식이 두 사람의 사랑을 기념하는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고, 현실적인 문제들은 뒷전이었다. 반면 동완은 현실적인 면을 더욱 중요하게 여겼다. 그는 결혼 후의 경제적인 문제, 생활 방식, 서로의 가치관 차이 등 실제 결혼 생활에서 부딪힐 현실적 요소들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있었다. 웨딩 플래너와의 상담이 끝난 후 윤아의 행복한 표정으로 우리 결혼식은 정말 완벽해야 해. 영화처럼 아름다운 순간으로 남게 만들고 싶어 라고 말했을 때 동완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다. 넌 아직 너무 어린애 같아. 동완의 말은 가볍게 들릴 수도 있었지만 윤아에게는 그야말로 충격이었다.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불안과 혼란을 느끼기 시작했다. 자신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동완이 자신의 감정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다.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을 기념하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믿었던 그에게 동완의 말은 마치 자신의 꿈을 부정당하는 듯한 기분을 들게 했다. 하지만 윤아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야겠다고 결심했고 마침내 동완과 마주 앉아 진지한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내가 결혼식을 특별하게 만들고 싶은 건 단순히 낭만 때문이 아니야. 그날만큼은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느끼고 싶어서 그래. 윤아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 있었다. 그는 자신이 꿈꾸는 결혼식이 단순한 허영심이 아니라 두 사람의 사랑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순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설명했다. 동완은 처음에는 윤아의 너무 이상적이고 현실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그의 진심을 들으면서 조금씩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다. 그는 윤아의 꿈을 단순한 환상으로 치부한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게 되었다.
그래, 내 말이 맞아. 결혼은 단순히 현실적인 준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그 순간을 어떻게 기억하느냐도 중요하지. 그 순간 두 사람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동완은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하면서도 윤아의 로맨틱한 꿈을 존중하기 위해 노력하기로 했다. 결혼식의 일부를 현실적으로 조율하되 윤아의 원하는 특별한 순간들도 최대한 반영하기로 했다. 윤학과 동완의 갈등은 결국 두 사람을 더욱 성숙하게 만들었다. 그들은 단순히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가치관을 조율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웠다. 이 사건은 단순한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벌어진 작은 다툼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두 사람에게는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차이를 극복하는 과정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깨닫게 된 것이다. 결국 윤학과 동완은 그들의 결혼식을 단순히 꿈같은 순간으로 남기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삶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이해하는 중요한 출발점으로 만들기로 했다. 넌 아직 너무 어린애 같아. 라는 말은 처음엔 갈등의 씨앗이었지만 그것을 통해 두 사람은 더 깊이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다. 그들의 결혼식은 이제 단순한 화려한 이벤트가 아니라 진정한 의미를 담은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 이제 그들에게 결혼은 더 이상 막연한 꿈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현실적인 사랑의 과정이 되었다.